예, 이번 시간에는 앞 시간에 설명드렸던 우리 사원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 사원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을 우리 교재 89페이지에 실무 사례를 통해 갖고 전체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원 등록과 관련해서는 사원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그 다음에 기본사항, 부양가족 명세, 추가사항 여부와 관련되는 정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89페이지 보시면 사원코드 백두산에 대한 부분 나옵니다. 사원코드는 1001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01번 백두산 해서 주민등록번호가 나오죠. 1번 주민등록번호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사항으로 가면 입사연월일, 입사연월일이 2015년 2월 14일입니다. 최초 근로를 시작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국인이고 거주자가 되겠습니다. 내국인 거주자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뭡니까? 국외 근로 제공 여부, 국외 근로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단일 세율 적용할 일 없고요. 외국법인 파견 근로자 아닙니다. 그리고 백두산이 뭡니까? 대표자이기 때문에, 대표이사이기 때문에 생산직 근로자도 아닙니다. 전부 부로 처리했고요. 자, 국민연금 보수월액 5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500만 원 입력하게 되면 매월 국민연금 납부해야 되는 금액이 22만 5천 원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건강보험 보수월액 500만 원 적용하게 되면 17만 1,500원 납부하게 됩니다. 이 건강보험료 경감 규정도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공단에 우리가 경감되는 내용들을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 프로그램에 이렇게 등록해서 하는 것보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사회보험료 통합징수 포털에서 자료를 전부 조회하셔갖고 개별적으로 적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용보험 적용과 관련해서는 대표이사는 고용보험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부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자 여부에 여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산재보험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퇴사 연월일이 있습니다. 퇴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입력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기본사항을 적용을 했으면 부양가족 명세로 들어갑니다. 자, 부양가족 명세는 기본적으로 전년도 사원정보를 통해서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전년도 정보가 없다라는 가정하에서는 기본적으로 본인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부양가족에 대한 부분들을 연말 관계 코드를 통해 갖고 한 분 한 분 등록하시면 됩니다.
먼저 한라산과 관련되는 정보가 배우자죠. 배우자 코드는 3번입니다. 그죠? 3번 한라산 해서 내국인이고요. 주민등록번호로 주민등록번호 등록을 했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정확하게 등록하면 백두산처럼 이렇게 까만색으로 나옵니다만은 임의의 숫자를 이렇게 넣게 되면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주민등록번호가 나오면 안 됩니다. 정확한 번호로 등록을 하셔야 되겠고, 주민등록번호 앞에 있는 생년월일로 판단해서 나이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56세고요. 그리고 두 번째 탭인 기본공제 쪽으로 넘어가면 기본공제 적용 여부에서 배우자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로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녀입니다. 백리산. 자녀니까 직계 비속의 자녀죠. 4번 코드로 해서 주민등록번호까지 넣으면 36세로 나옵니다. 장애인으로 나오죠. 그죠? 장애인이면 기본공제 대상자의 장애인으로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애인으로 표시하시게 되면 나이에 상관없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장애인으로 표시하시게 되면 장애인 공제에서 장애인 복지법에 의한 장애인인지 여부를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장애인 복지법에 의한 장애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기본공제 대상자가 장애인인 경우에는 자녀세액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죠. 직계 비속인 자녀로서 장애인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7세 이상이면 그러니까 자녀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로 자녀세액 공제 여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부 이영산 있습니다. 이영산은 며느리는 원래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공제 대상이 아니지만 <clears throat> 백리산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장애인 직계 비속의 배우자는 같이 장애인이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있죠. 5번 직계비속의 뭡니까? 4번 직계비속의 예외사항으로 나머지 사람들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35세 장애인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 장애인 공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뭡니까? 5번 연말관계가 5번이기 때문에 직계비속인 자녀를 제외한 직계비속이기 때문에 자녀세액 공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백한산 초등학생입니다. 자녀고요. 백한산 초등학생 12살이고 20세 이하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세 이상이니까 자녀세액 공제 적용하시면 됩니다. 백악산도 자녀고요. 15살입니다. 15살이고 중학생이 되겠습니다. 20세 이하로 표시되어 있고 자녀세액 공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는 백봉산입니다. 1번 코드입니다. 소득자의 직계존속이니까 백봉산. 나이 90이고 60세 이상입니다. 그래서 경로우대 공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본공제 대상자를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추가 공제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 부분 등록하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추가 공제 선택하신 다음에 F7 추가 공제를 눌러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0페이지에 보시면 참고의 내용이 나옵니다. 추가사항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추가사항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죠. 추가사항에 대해서는 소득세 적용률을 100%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0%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회계 처리는 직원급여와 상여금으로 이렇게 등록했습니다. 자, 백두산이 대표자이기 때문에 임원급여로 우리는 계정 과목을 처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임원급여로 바꾸시면 됩니다. 임원급여라고 하게 되면 801번이 되겠죠. 801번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90페이지에 참고에 보시면 내용이 나와 있죠. 기본상 부양가족 명세 등록할 때 백리산에 대한 부분 나옵니다. 자, 나이와 상관없이 다른 요건을 충족한 경우 기본공제 대상자에 해당이 되므로 자녀세액공제 대상인 자녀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자녀세액 공제를 적용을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영산에 대해서도 뭡니까? 백리산의 직계비속의 장애인 직계비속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도 되고 장애인 공제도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안기부 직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본사항 입사 연월일 다 입력을 했고요. <clears throat> 보시면 안기부 직원에 대한 부분은 생산부서에 있습니다. 생산부서에 있기 때문에 생산직 근로자에 대해서 여로 합니다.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에 대해서 여로 체크를 했고요. 그러면 연장 근로 비과세 관련되는 부분도 여로 일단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전년도 총급여 불러옵니다. 총급여가 9,844만 원이라는 건데 이걸 알게 되면 그냥 직접 입력하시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계속 근로자인 경우에는 F8번 옆에 삼각 표시가 있는데 전년도 총급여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하시면 됩니다. 전년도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의 총급여를 반영한다. 이때 사원 코드와 주민등록번호가 동일한 경우에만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불러오게 되면 9,840만 원, 전년도 총급여가 원래 기준금액을 초과했기 때문에 연장근로 비과세 쪽에서 부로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건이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안기부 직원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동일한 내용이니까 넘어가고요. 부양가족 쪽으로 갑니다.
자, 배우자는 3번 코드죠. 이미숙에서 주민등록번호 넣으면 뭡니까? 나이가 44세고 배우자 기본공제 배우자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숙이 총급여 450만 원 있다라는 겁니다. 기본공제 대상자 배우자의 경우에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여야 되죠. 100만 원 이하여야 되는데 총급여가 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로소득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500만 원 이하니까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녀 안철이 직계비속이죠. 직계비속이고 98년생이니까 주민등록번호 넣으면 23살이 나옵니다. 20세를 초과했죠. 20세 초과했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는데 장애인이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있겠지만 나이를 초과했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닌 사람을 여기다가 왜 등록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기본공제 대상자는 아니지만 우리가 뒤에서 설명드리는 특별세액공제를 적용할 때 소득금액, 생계, 나이 조건에 있어서 소득금액이나 나이 요건과 상관없이 적용받을 수 있는 특별세액공제가 있는 경우에는 부양가족 명세에 반드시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대학생이기 때문에 추정컨대 대학교 교육비 있죠. 교육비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공제 대상자로 인적사항을 등록하시고 기본공제의 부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영이 생년월일은 2012년생이고요. 참고사항에 보시면 21년도에 입양을 했습니다. 그죠? 입양을 했을 때 등록번호 넣고 9살입니다. 그리고 자녀 세액공제, 자녀 관련해서 20세 이하니까 기본공제 적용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자녀 관련해서는 자녀세액공제 7세 이상이니까 자녀세액공제 적용받을 수 있고요. 출산 입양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입양세액공제죠. 두 번째 자녀죠. 둘째 자녀죠. 왜냐하면 안처리가 있기 때문에 둘째 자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째 자녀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사항으로 갑니다. 추가사항에서는 소득세 적용률을 120% 적용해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세 적용률 120% 했고요. 생산부서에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회계처리 관련해는 계정 과목은 504번으로 상여금도 505번 상여금으로 제조원가 명세서 코드 번호로 등록을 했습니다. 자, 91페이지에 보시면 참고에 기본공제 대상자는 아니지만 특별세액공제 등이 적용되는 부양가족이 있다라고 했을 때, 즉 안처리가 교육비 세액공제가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반드시 기본공제를 배제하고 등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출산 입양 신고한 공제 대상 자녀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적용하는 경우에 나이 순서에 상관없이 사망한 자녀를 포함해서 첫째, 둘째 따져서 판단한다라는 거 나와 있습니다. 둘째 자녀로서 50만 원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 송아지 직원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사항 관련되는 부분, 입사 연월일 관련되는 정보 내용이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생산부서에 있습니다. 그죠? 생산부서에 있고 연장근로 비과세 적용하고요. 전년도 총급여 관련되는 부분 마찬가지로 전년도 사원 정보가 아니라 참 말풍선 눌러서 전년도 총급여 관련되는 부분 자료를 반영합니다. 그러면 1885만 원 기준금액 이하에 해당되는 급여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연장근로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로 표시가 됩니다. 나머지 사항은 동일하게 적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부양가족 명세로 갑니다. 자, 부양가족 명세에서 본인 이외에 그 부친이 있죠. 송명구 부친. 부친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소득자의 직계존속은 1번입니다. 그래서 송명구 해서 나이 67세고요. 60세 이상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60세 이상이고 2급 장애 판정을 받았으나 당해 연도 12월 30일에 치료가 완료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기본공제 대상자를 60세 이상이거나 또는 장애인으로 선택하셔서 장애인 선택하시면 됩니다. 장애가 치유된 경우에는 치유일 전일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12월 30일 기준이기 때문에 12월 30일 날 장애가 치유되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12월 29일 기준으로 장애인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모친과 관련되는 부분 백나연은 뭡니까? 그 63세로서 기본공제 대상자가 됩니다. 송명덕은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죠. 무직이고 장애자라 하더라도 삼촌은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외를 하시면 되겠고요. 송진열 조부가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 소득자의 직계존속이죠. 96세고 뭡니까? 기본공제 대상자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당해 연도 11월 달에 사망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망을 하신 경우에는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판단하면 되기 때문에 뭡니까? 기본공제 대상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세가 96세이기 때문에 경로우대 공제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 사항과 관련되는 부분 생산부서에 있기 때문에 회계처리 계정과목 코드를 500번대 계정과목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을 했고요. 자, 소득 적용률 80% 표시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속리산 직원 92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기본사항과 관련되는 부분 입사 연월일부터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산직이 아니라 관리부서이기 때문에 비과세 관련되는 내용 없습니다. 추가로 등록할 내용 없고요. 기본공제는 본인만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추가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추가사항에 보니까 이분이 뭡니까? 지금 나이가 33세죠. 18년도 기준으로 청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로 표시를 해주시고 감면기간 입사일부터 5년 동안 2023년 5월 10일까지 감면은 90%에서 매월 적용받는 걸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연말에 일괄 적용받는다라고 하면 감면 입력에 연말 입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매월 적용받을 때는 급여 입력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원천징수 관련되는 부분은 100% 소득세 적용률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김외국 관련되는 직원이 있습니다. 연구소에 근무하는 직원이고 미국이고요. 제조 등 근속자로 체류 자격이 있습니다. 자, 기본사항의 취업일 2021년 3월 2일 날 입사를 했는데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등록번호로 하시면 되겠고, 외국인 국적, 그 다음에 체류 자격. 체류 자격은 비자 종류가 있을 겁니다. 그 비자 종류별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 직원 보고 비자의 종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주 여부 비거주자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비거주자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비거주자 외국인이기 때문에 단일세율 적용 어떻게 되느냐, 이분은 이제 단일세율로 90%, 19% 세율 적용하는 걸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단일세율 적용하겠다라는 거죠. 요때 이제 단일세율 적용할지 여부는 사실은 고액 연봉자일 때는 유리하지만 고액이 아닌 경우에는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례에서는 어쨌든 고액 연봉자라고 보고 그러니까 단일세율 적용하는 걸로 처리를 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등록하시면 되겠고, 부양가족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본인만 공제가 되죠. 나머지 부양가족은 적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대주 여부, 외국인은 세대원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사항 관련되는 부분, 추가사항도 이분은 적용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06번에 박지사 해서 있습니다. 자, 기본사항에 입사 연월일 입력을 했고요. 자, 이분은 이제 미국 지사에 근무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외에서 근무하죠. 국외에서 근무하는데, 뭡니까? 국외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매월 국외 근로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여부를 적용해야 되겠죠. 300만 원인지 100만 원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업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만은 국외 근로소득 비과세에 대해서는 건설 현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월 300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요. 일반 국외 근로 이런 이제 관리부서에 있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월 100만 원 비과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 100만 원 비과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양가족 관련되는 정보 있으시면 등록하시면 되는데 본인만 있기 때문에 뭐 추가사항 등록할 거 없고요. 추가사항에는 본인 급여에 대한 회계처리 계정 과목 등록하시면 되겠고, 소득세 적용률은 100% 적용하는 걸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총 6분에 대한 사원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을 기본공제, 추가공제, 자녀세액공제, 또 중소기업 취업자 감면과 관련되는 적용사항들을 등록하는 과정들을 정리했습니다.